노웅이라. <laughs> 어떻게 노. 안녕하세요, 떼린입니다. 검은 첩, 첨탑 하층을 가보려고 합니다. 하층에 가서 제가 먹을 아이템은 웜타라크한테 야추 어깨를 먹어야 됩니다. 그리고 사령관 드라카사스의 명령어 요거를 획득해야 됩니다. 바로 어, 아, 아, 불타는 평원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요 웜타한테 나오는 요 명령서는 어, 이십 퍼센트라고 나와 있는데 이건 꼭 먹어야 되거든요. 제가 온 팟은 선입템으로 한 네임드만 잡는 팟입니다. 저는 웜타만 잡으면 되기 때문에 그게 제일 효율적이죠. 이쪽 입구는 또 처음이네. 또 이, 참 입구를 모르는데 지금 B지역이고 하층은 D. 이쪽으로 가면 되겠네요. 와, 뭐야 이거 시체 여기 붙어있어? 이쯤인데 잠깐만. D, D 지역 이렇게 가는 건가? 아! 아니요. 아, 여기 있구나. 이쪽이네요. 와, 시체 봐. 와, 감사합니다. 너무 많이 주심. 어, 탄산수? 탄산수네. 뭐뭐 잡는 거예요? 얘기 안 해주셨는데. 다 만렙이신가? 어, 다는 아니네. 어, 저기 캐. 캐 있다, 캐. 여기, 예, 예. 퀘스트 받아도 되나요? 넵. 웜타한테 명령서 잘 안 나오나요? 아, 감사합니다. 다행히 명령서는 백 퍼센트 드랍이라 부릅니다. 그게 이제 장신구 얻는 퀘스트라서 꼭 필요해요. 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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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셨지, 전사님? 전사님 어디 가심? 어디 가셨어?
다들 당황했다. 나만 당황했나? 이 퀘스트 있다 또.
안녕하세요. 또 봐요.
이 길이 아니었나. 방금 받은 거. 어? 와. 비주캐를 받았습니다. 비주의 소지품 끝. 이 비주의 소지품은 랜덤으로 나오기 때문에 못 깰 수도 있다고 그랬거든요. 하지만 전 운 좋게 깼습니다 지금. 어? 괴짝. 여기 주사위 백 하겠습니다. 주사위 백. 오, 와, 와, 오늘 날이네. 이런 별루비를 득했네요. 어, 또 이겼어? 오, 와, 와, 이럴 수가. 오늘 진짜 뭔 날인가? 대박. 이거 까면 안 되죠? 넵. 지금 애드가 문제가 아니라 가방이 꽉 찼습니다. 큰일 났어요. 까도 되나요? 넵. 죄송합니다. 빠르게 깔게요. 거미줄 비싸니 괜찮네요. 애써 이런 말로 친구의 신임을 더욱 얻게 되셨어요. 퀘스트가 저 혼자밖에 없어서 살짝 눈치가 보이는 상황이었죠. 노움이라. <laughs> 어떻게 너무... 어, 됐다. 오... 어? 어, 떨어질 뻔했어. 무슨 말씀이신지? <laughs> 아, 저렇게 공중으로 뜨는구나. 나일인데. 어, 뭐야 쟤. 꼬식이 되나? 길들일 수가 없네요. 역시. 오, 커졌다. 변신하실 분? 선착순 한 분. <clears throat> 없나 보네요. 로움님 혹시 변신하실래요? 랜덤이요. 이럴 때 요 뒤로 딱 붙어서 안마. 제발 야추 어깨 한 번에 나왔으면 좋겠네요. 야추 어깨 나오면 이제 하층은 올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뭐지? 와우, 이럴 수가. 그가 그 독을 축출하게 해야 된다고? 뭔 말이지? 어, 웜타다, 웜타. 드디어 웜타입니다. 간다! 제발 어깨. 아! 잘못했다. 광전사한테. 오, 엄청 빨라. 지금이야! 기도. 아! 아, 뭐야. 망했다. 흑흑. 넵. 수고하셨습니다. 굿굿. 이게 바로 상층으로 가는 퀘스트랑 연결되는 겁니다. 이거 꼭 받아야 돼요. 감사합니다.
일단 불타는 평원으로 저걸 깨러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불타는 평원 맥스웰에게 이 명령서를 갖다 주면 사령관 드라키사스를 처치하라고 또 퀘스트를 줍니다. 그 보상으로 이 블랙핸드의 팔찌를 얻을 수 있죠. 요거는 꼭 얻어야 됩니다. 와, 이거 마법사한테도 좋은 게 나오네 이게. 이렇게 첨탑 하층 어, 필요한 네임드들만 쏙쏙 골라 잡아봤습니다. 물론 전 그냥 따라갔다 온 거고요. 그럼 다들 득템하세요.